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야.
<laughs> 이 부분 위도우가 죽었다는 소리입니다. <laughs> 루시우 개 잘한다. <laughs>
목표를 포착했다.
작전 개시.
뭐야 너는? 뭐야 얘 루시우. 이 남자 누구야? 이 남자 누구야? 빨리 말해. 이 남자 누구야? 아니야. 난 모르는 사람이야. 누군데 이렇게 재롱을 부리고 있어? 내 남자 아니야.
님이라고.
우리 구호 한번 더 외칠까? 좋아.
화물을 움직이고 정렬하세요.
반갑고.
<laughs> 우리 한 번 더 외칠까? 우리만의 구호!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<laughs>
내 실망.
야호! 뭐야, 무슨 일이 났어? 아 그래, 그거 맞고 와야지. 힘내! 우리 루시우! 우리 루시우 화이팅! 뭐야 얘. <laughs> 루시우 화이팅! 할 수 있어! 넌 막을 수 있어!
冻住，不许走。